이거 문해력이야, 얘들아. 비문학이야, 비문학. 읽어봐. 뭐 이렇게 뭐 개소리 사각불 이렇게 있는데 그림 1과 같이 높이가 10이라며. 그럼 10m 따셈. 오케이, 이게 키워드로 밑줄 쳐놓을게요. 높이가 10m인 삼각기둥 뭐 이렇게 생긴 친구가 돌 모양이 있으시대 라고 만들어져 있네요. 아, 다른 건 모르겠고 높이가 10이다. 맞죠? 그 다음에 너를 이용해서 여기 뭐 그림 2와 같이 밑면이 직사각형인, 아, 얘가 직사각형이네. 밑면이 안에 숨어서 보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겠다 라는 정도네요. 뭐 이렇게 오벨리스크를 만들라고 한다. 삼각기둥 이렇게 생긴 모양의 돌 모서리 EF의 길이가 6이래. 그럼 EF 어딨어? 여기 있네. EF. 그럼 너의 길이가 6이다 정도로 파악하시고요. 그대로 넘어가서 꼭지점 누구? D에서 EF에 내린 수선의 발 과라고 했잖아. 그럼 D에서 EF에 내린 수선의 발, 그럼 D에서 EF에 수선의 발을 내리실 거야. 여기다 또르르르르 수선의 발 내리셨어. 맞죠? 근데 이 친구와 그거 어딨어? 수선의 발과 꼭지점 D 사이의 거리, 꼭지점 D 사이의 거리가 4m래. 아, 여기가 4네요. 오케이? 읽으면서 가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 국어잖아, 국어. 맞지? 나도 국어 못해, 근데. 봐봐. 4m인데, 이제 EF의 두 점 위, 그러니까 EF란 친구가 누구죠? EF가 여기 있지, 여기. 맞지? 여기 위에 두 점 GH를 마음대로 두는 거, 이렇게. 1, 2, 맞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는 거니? 모서리 FD. FD 여기. 여기에서 DE 위에 각각 점 어떻게 되는 거야? DE 위에 각각 점 I, 맞지? 그러니까 FD 위에 하나 I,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DE 위에 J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데 그냥 문제 여기까지 딱 읽어주시면은, 딱 이렇게 여기까지 읽어주시면은 어떻게 되는 거니? FD하고 D 위에 점 하나씩 이렇게 있으시대. 여기도 점 하나 있고. 그러니까 얘들아, 이 부분만 조금 확대해서 확인해 볼게. 그러면은 뭐 밑에다 쓸게요. 밑에다가 몰라, 나도 밑변 6인 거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4짜리인 어떤 삼각형이 있으시대. 너가 4고요. 그 다음에 너가 6짜리인 게 있어. 맞지? 근데 여기다 점 두 개 찍고 여기다가도 점 하나 이렇게 찍을 거야. 사각형이 만들어지시겠네. 근데 문제 읽어보니까 뭐래? 아까 슬래시 쳤던데 이유를 읽어보자. 아, 얘가 직사각형의 네 꼭지점이 된대. 아, 아무렇게나 막 찍어서 만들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지. 됐어? 근데 얘가 지금 뭐다? 지금 네 꼭지점이 될 때 높이가 뭐다? 10이고 직사각형 너를 밑면으로 한대. 그럼 높이는 고정이니까 이제 밑면 넓이만 어떻게 let's go 해주시면 되는 거지. 너의 부피가 최대인 사각뿔이래. 사실 모양 그 밑에 그림이 더 페이크예요. 그러니까 얘를 조각해가지고 이걸 만들겠다는 소리거든. 그럼 봐봐. 밑면으로 하는 높이 10 고정이죠. 그리고 밑면에 직사각형 있고 높이 10 고정인 상황에서 이렇게 생긴 친구 사각뿔 모양을 만들 거다라는 거야. 맞죠? 높이는 어차피 10으로 고정이니까 밑면 넓이만 어떻게 짝짝꿍 해주시면은 이거의 부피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우선은 부피라는 친구는 그 뿔의 부피죠. 3분의 1 해주시고요. 맞지? 높이 10이시고 그 다음에 밑면 넓이. 오케이? 밑면 넓이가 되실 거야. 근데 밑면 넓이는 뭐죠? 여기에 이렇게 내접해 있는 이 친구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요런 식으로 사각형이 하나 접해 있으실 거야. 직사각형이. 됐어? 이거 수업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4에서 절반에서 여기가 2, 6에서 절반에서 3 해서 뭐 3이 6 해서 그냥 여기다 let's go 해버려서 뭐 20이다. 얘 5 나누면 4가 답이다 하고 넘어가시겠지만 그래도 여기서 한번 정확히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왜 그런지. 그럼 확대할게요. 다른 이제 내용 다 필요 없고 이제 밑면 넓이만 뭐가 되면 되는 거야? 그치. 최대가 만들어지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확대해서 너 넓이를 최대를 한번 만들어 볼게. 우선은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여기를 x라고 쓸 수가 있죠. 맞지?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너랑 너랑 닮음이죠. 맞지? AA 닮음이잖아. 너랑 평행하니까 이각도 공통에다가 여기 뭐 동위각 해가지고 너 삼각형이랑 너 삼각형이랑 AA 닮음이시고 보시면은 6대 4잖아. 맞지? 6대 4. 그럼 얘도 X 대 뭐시기가 6대 4겠죠. 그러니까 여긴 뭔지 몰라. 나도 뭐 하트라고 해볼까요? 여기 뭐 하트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케이? 그럼 6대 4라는 친구, 그러니까 6대 4라는 친구가 X 대 하트. 오케이, 이거 욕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너희들한테 하트 쓰고 있잖아. 맞지? 6대 4라는 친구가 X 대 하트가 만들어지시는 거야. 맞죠? 그럼 하트라는 친구를 X에 대해서 표현 한번 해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시는 거니까 4x가 6하트 되실 거고, 맞죠? 그 다음에 하트라는 친구는, 오케이? 하트라는 친구는 3분의 2x 되시는 거지? 여기까지 해도 돼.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 3분의 2x가 이제 이걸로는 쓰임이 없어. 여기 4에서 3분의 2x 하트를 빼주셔야만 여기 높이가 이쁘게 나오시겠죠. 그러니까 여기 높이를 한번 구해보실 건데 이 길이랑 이 길이 똑같잖아 얘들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4라는 친구에서 하트, 즉 3분의 2x를 빼면 여기 길이죠. 그러니까 확인해 주시면 여기 길이가 4라는 친구에서 3분의 2x를 뺀 거다 정도로 파악할 수 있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면은 높이가 10으로 고정이고 이제 너라는 친구를 밑면으로 깔고 있는 그 사각뿔의 부피가 최대가 되시겠죠. 그럼 너랑 너 곱한 게 최대다 라고 해주시면은 x랑 4-3분의 2x랑 곱한 게 최대가 된다 라는 거지. 이거 제발 전개하지 말고 마이너스 3분의 2 뽑아주시면은 마이너스 3분의 2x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어떻게 되시죠? 6 들어가셔야만 전개됐을 때 4가 나오시죠? 얘랑 얘랑 전개됐을 때 3 약분돼서 이거 되고 4 나오시죠? 이해돼? 그러니까 너가 최대가 된다는 소리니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X축 있으시고 지금 0하고 6 찍고 나서 let's go가 되시는 거지? 근데 생각을 했을 때 얘들아 잘 봐. 이게 6이고 여기 0이고 맞지? 그럼 여기서 보시면요, x 가로잖아. X가 무조건 어디 써야 돼? 6보다는 짧으셔야 되죠. 여기 직사각형 접하려면은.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x는 0보다는 크셔야 되고요. 그래서 0보다 크고 6보다 작다. 즉 여기에서만 보겠다는 소리야. 맞지? 그러니까 사실 이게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전개하지 말고 0하고 6의 센터 누구? 그치, 더해서 절반 3이죠. 여기가 3 만들어 주실 거야. 즉 x에다가 3 들어갔을 때, x에다 3 들어갔을 때 밑면의 넓이가 뭐가 된다? 최대가 된다. 그러면 3 집어넣어 보셔봐. 여기다가 3 집어넣으시면 이제 3 돼서 어떻게 되냐? 아이고, 3에서 6 빼시면 여기 마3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여기 3 들어가시면 약분 되셔서 마이너스 2랑 3 마3 곱하시면은 6이겠네요. 맞죠? 오케이. 이게 지금 뭐다? 6이란 친구가 뭐다? 그치, 여기 사각형, 내접하는 사각형의 밑면의 넓이의 최대값이야. 다시 보시면은 이 부피가 밑면 넓이가 있는데 이 밑면 넓이의 뭐? 최대가 뭐가 된다? 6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피도 당연히 최대가 되시겠죠. 그 순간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3 곱하기 60 해주신 거잖아. 그러니까 20 나오시겠네. 아, 그럼 부피의 최대값은 20이다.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뭐 구하랬죠? 5분의 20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5분의 부피니까 4에서 4 찍어주고 넘어가시면은 될 것 같네요. 동의하니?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 잘 읽으시고 표현 잘 하시고 그 여기 있는 글 해석을 잘 하셔야만 그러니까 문해력을 요구하는 문제다 정도로 파악해 주시면은 될 것 같네요. 되셨나요?